동짓달 기나긴 밤 시조지. 시조 세 줄이야. 초장, 중장, 종장 세 줄이고 심심하면 글자 수 안 세어봐. 사십오 자 내외일 거야. 요것도 뭐야? 그러면 요것도 요거 평시조지. 세 장, 세 장, 세 줄에 육구에 마흔다섯 자 내외, 삼 장 육구 사십오 자 내외. 뭐라고? 평시조. 평시조고요. 이름이 항진이야. 항진이 뭐? 기녀야, 기생. 기생은 주로 어떤 게? 임에 대한 사랑, 그리움 이런 걸 나타내겠지, 그치? 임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이 나타나 있다. 자, 여기는 순 우리말에 표현이 기가 막혀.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야. 자, 동짓달, 동짓달이 어, 가장 밤이 긴 때가 동짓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얼마나 밤이 길어. 동짓달, 그래, 기나긴 밤이라잖아. 그치? 동짓달, 기나긴 밤. 자, 기나긴 밤, 여기 옆에 거 좀 지울게. 옆에 좀 적을 게 있어가지고. 동짓달, 기나긴 밤, 임없이 외로운 밤. 임없이 외로운 밤, 외롭게 지내는 밤. 그러니까 얼마나 더 길겠어? 그 밤, 긴 밤을 어떻게 해요? 한 허리를 베어내요. 그 가운데를 뚝 잘랐는데 베어낸대요. 밤, 밤이라는 거 이거 어떤 거야? 보이니 안 보이니? 이렇게 두부처럼 뚝 잘라내고 그럴 수 없지, 그지? 이런 걸 뭐라 그래? 눈에 안 보이고 관념적인 거, 추상적인 거라 그러지, 그지? 추상적인 것을 뚝 잘라낸대요. 환희를 베어낸대요. 그러니까 요거 환희를 베어낸다는 것은 추상적인 거, 밤 추상적인 것을 보이는 물건을 물건 뚝 잘라내듯이 추상적 관념을 관념을 갖다가 보이는 거, 보이는 것처럼 뚝 잘낸다 했지, 그지? 관념을 뭐 했다고? 보이는 것처럼 구체화했다고. 아주 중요하다. 추상적 관념을 눈에 안 보이는 것 갖다가 보이는 것처럼 표현한 거야. 베어낸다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춘풍 이불 아래 봄, 봄바람처럼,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 봄이라는 게 아니야. 이불인데 어떤 이불이라고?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이고 계절이 봄이다. 이거 아니다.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 안에 넣어두겠다. 밤을 갖다가 밤 그 긴 시간을 갖다가 뚝 떼어놔가지고 이불 속에 속 넣어놓겠대요. 근데 그러다가 언제 편다고요? 어른님, 사랑하시는 님이 오시는 밤, 사랑하는 님이 오는 날 그 넣어뒀던 밤을 갖다가 그 밤에 쭉 이어붙여가지고 연장시키겠대.
왜? 함께하는 사람, 함께하는 시간을 오래 있으려고. 그러니까 춘풍 이불 아래 요거는 어떤 이미지? 따뜻한, 따뜻하고 포근한 이미지지. 포근한 이미지. 포근한 이미지. 자, 시간을 어디에 보관하는 거야? 이불 아래. 시간을 보관하는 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서리서리 동그라미 치고 굽이굽이 동그라미 쳐. 서리서리 굽이굽이. 자, 우리말의 묘미를 엄청 잘 살린 우리말의 묘미가 드러나는 이런 거 뭐라고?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 다시 말하면 의태어. 음성상징어 뭔데? 뭐니? 이거 흉내내는 말이야. 우리 흉내내는 말인데, 자, 이게 모습을 흉내내는 거, 엉금엉금 이런 거 있지. 이거는 의태어라 그러고요. 소리를 흉내내는 거, 소리. 멍멍 이런 거 있지. 이런 걸 의성어라 그러는데, 여기는 자, 모양을 흉내내는 말이니까 의태어가 되고요. 넣었다가, 넣어두었다가, 어른님, 어른님은 어른은 사랑하다, 사랑하는 님. 오시는 밤이면 굽이굽이 펴리라. 자, 여기 표현법 볼게. 요 두 개, 요 두 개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하지. 그지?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하는 걸 뭐, 뭐라 그럴까? 대조, 아니, 대구, 대구법, 대구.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 뭐? 대구. 그리고 동짓달 기나긴 밤은 지금 외롭고 안 좋은 밤이지, 세모. 어른님 오시는 밤은 좋은 밤이지, 그지? 둘이가 대조되지, 대조. 대, 대구법, 대조법. 음. 자, 그리고 서리서리는 뭐야? 국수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뭐, 국수 같은 거 말 때 이렇게 뚫뚫 하잖아, 그지? 그게 서리서리. 굽이굽이는 쫙 펴놓은 거. 굽이굽이 펼겠대요. 그러니까, 동짓달 기나긴 밤, 외로운 밤에 그 시간, 그 시간 보내기도 힘든데 그거 뚝 잘라가지고 놔둬놨다가 사랑하는 님이 오시면 그 시간을 어떻게 해요? 쭉 늘리고 싶지, 그지? 그때 쫙 펴겠대요. 펴, 펴, 펴겠다. 근데 그 시간을 어디 넣어둔다고? 춘풍 이불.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 아래. 네, 펴겠다는 거야. 자, 봄이 온다는 건 아니야. 뭐 봄이 이미 온다 이런 말 아니야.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 안에 넣어놓겠다는 거야. 봄에 이미 올 수도 있겠지. 근데 그 얘기가 아니라고요. 자, 넓게 보기 해보자. 임과 함께 하고 싶은 소망과 임을 기다리는 여인의 간절한 마음을 참신한 비유로 호수, 호소력 있게 노래한 시조고요. 갈래, 세 장, 아, 세 줄 평시조.
자, 세 줄에 그리고 삼 장 육 구에 사십오 자 내외는 평시조. 그리고 아, 굉장히 감상적이고 낭만적이지, 그지? 감상적, 낭만적. 그리고 주제는 임을 향한 기다림과 사랑. 참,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뭐야? 임이 지금 있어, 없어? 임이 없으니까 이런 소리 하지, 그지? 임이, 임의 부재야, 부재. 부재가 뭐야? 지금 없다는 소리지. 그지? 임의, 임이 부재 안 쓰니까 이런 소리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움이지. 임을 그리워하는 거지. 자, 추상적 개념이 뭐였니? 밤이지. 그지? 동짓달 밤이지. 동짓달. 자, 이런 거 어떻게 읽어? 이런 거는 요런 거, 요거, 요거, 요거. 알을 읽으면 돼. 달. 그리고 이 시옷자 앞에 있다, 그지? 요 시옷자 뭘까? 시옷자는 된소리, 뒤에 된소리 하면 돼. 자, 동짓달, 기나, 긴, 밤 시간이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간이지, 시간. 눈에 보이는 거 아니잖아. 그, 그게 추상적 개념이고, 그걸 눈에 보이는 것처럼 뚝 자른다고 했잖아. 그지? 어떻게 한다고? 베어내가지고, 얻는데 또, 베어내기만 해? 넣어, 넣어둔다 그랬지. 넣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고, 굽이굽이 편다 했잖아. 그지? 이런 건 다 펴리라. 이런 건 다 보이는 거야지. 만질 수 있는 거야지. 그지? 만질 수 있는 것처럼 표현했지. 그지? 그래서 추상적 개념을 뭐라고 구체화, 구체적인 사물인 것처럼 얘기했다. 뭐, 무슨 뭐, 어, 쫀득이 같은 거 둘둘둘 말아가지고 넣어놨다가 나중에 쭉 늘리는 것처럼 표현했잖아. 그지? 여기까지 고생했다.